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승기 사거리 쪽에 나왔고요. 여기는 전용 18평입니다. 전용 18평에 방 3개에 화장실 2개고요. 일단 넓은 거실이에요. 넓은 거실. 전용이 18평이라는 거를 자랑하고 있고요. 여기는 주거 분리형 구조입니다. 여기는 특 올수리 매물이고요. 막힘은 전혀 없습니다. 안방이나 거실이나, 그리고 여기는 통베란다도 있고요. 일단은 거실부터 좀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여기는 소개시켜드릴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 장점이 상당히 많아요. 일단은 넓은 거를 찾으시는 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추천드릴게요. 일단 거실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지금 상당히 넓습니다. 전용 18평이라서 넓은지 또 거실도 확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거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실이 상당히 넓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막힘이 전혀 없습니다. 지금 보시면 막힘이 없기 때문에 답답함이 좀 없습니다. 다른 데는 좀 막힘이 좀 있는 것들도 있는데 지금 위에 보시면 이 금액에 나오는 것들이 많죠. 전용 18평이면 지금 여기는 올수리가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주거분리형 구조입니다. 이렇게 주거분리형 구조고 식탁 자리도 이렇게 있고요. 냉장고 자리도 이렇게 있어요. 일단 요건 나중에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일단 안방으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바로 안방이고요. 안방도 넉넉한 사이즈예요. 작은 사이즈 아닙니다. 예, 화면 앵글에 다 잡히질 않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보이는 거고, 현매물을 보시면 안방 작다고 생각 안 드실 거예요. 그리고 안방에서 봤을 때 안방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이렇게 있고요. 화장실 사이즈가 되게 큽니다. 안방 화장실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 다른 데에 비해서 안방 사이즈가 상당히 잘 나왔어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방 사이즈가, 화장실 사이즈가 상당히 잘 나왔다라는 거. 그리고 안방에서도 이렇게 통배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지금 간단하게 통배를 보여드리는데 이렇게, 그리고 통배 앞에도 이렇게 지금 보시면 간단하게 일단 통배 보여드리고 다시 넘어가서 통배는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중간방, 방 큰 거 찾으시는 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여긴 방 3개가 다 큽니다. 그리고 여기가 중간방인데요. 전용 10평대의 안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전용 10평대의 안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안방 사이즈, 전용 10평대의 안방 사이즈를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작은 방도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작은 방도 사이즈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지금 이게 여기도 중간방이랑 사이즈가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이쪽에서 통배로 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저 끝에는 보일러실일 겁니다. 보일러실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막힘이 없다라는 거. 저 앞에 건물은 정도는 막힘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여기는 보일러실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통배도 있고 수전 있으니까 세탁실 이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작은 방인데 중간 방이나 작은 방이나 사이즈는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물로 보시면 방이 상당히 크다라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상하보장 다 교체됐고요. 환기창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 식탁 자리까지 다 준비가 다 되어 있어요. 주방이 작지 않습니다. 상당히 큽니다. 그리고 주방에서 본 거실 상당히 큽니다. 이 금액대는 요즘에 이 금액에 전용 18평짜리가 올수리된 매물이 좀 나오지가 않았어요. 근데 지금 매물이 나와서 촬영하게 됐는데 지금 큰 평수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한번 시간 내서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매물이 괜찮아요. 수리도 잘 됐고요. 지금 이게 메인 화장실입니다. 메인 화장실. 메인 화장실도 신축급으로 이제 올수리가 다 됐습니다. 신축급으로 보시면 신축급으로. 이 매물은 5층 중에 4층 매물입니다. 2층, 이 매물도 이제 03년식, 2003년식 매물입니다. 2003년식. 2003년식인데 상당히 관리가 잘 된 매물이에요. 1층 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CCTV까지 다 준비가 다 되어 있고요. 주차장도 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관리가 상당히 잘 된 매물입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셔도 군더더기 없이 매물이 깔끔합니다. 인테리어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뭐 누수나 이런 건 걱정하실 필요도 없고요. 지금 수리가 돼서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시간 내시면 이거 금방 나갈 매물 같아요. 뭐 저희한테만 나온 매물도 아니고요. 금방 나갈 것 같으니까 한번 나와서 직접 실물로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금방 나가기 전에 한번 나와서 시간 내서 한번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1층 나가서 촬영하고 마무리하는 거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위치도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제목 밑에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거기에 지번 나와 있으니까 지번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저희 앞에 위치도 있으니까 대략적인 위치도 확인해 보시면 대략적인 위치도는 알 수 있을 겁니다. 1층 내려가서 주변 촬영하고 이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1층 내려왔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CCTV까지 이렇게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웬만하면 CCTV 같은 거 이렇게 준비를 안 하죠. 그리고 여기 지금 1층 주차장, 이렇게 주차장이 양쪽으로 이렇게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습니다. 이렇게 주차장이 되어 있고요. 지금 도로까지는 1분, 2분, 바로 도로까지는 1분, 2분 소요되고요.
위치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앞에 위치도를 참고하시거나 제목 밑에 더보기란을 참고하시면 지번 있으니까는 지번 한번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바로 앞에 여기 지금 바로 앞에 보이시는 데가 길가입니다. 나누리병원 바로 앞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위치 모르시는 분들은 나누리병원 위치 찍고 바로 앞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위치도 상당히 좋습니다. 연수구나 남동구 출퇴근하시는 분들 상당히 위치 좋고요. 남동구 출퇴근하시는 분들 위치 상당히 좋고요. 여기는 주안역도 가깝고요. 여러모로 다 가깝습니다. 중간 지역이다 보니까. 대신 역세권으로 좀 이용하시는 분들은 여기 좀 불편하다라는 거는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은 이만 줄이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미리 연락 주시면 약속 잡고 집 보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